요즘 태안 앞바다에서는 겨울의 별미인 곰피 수확이 한창입니다. 특히 태안은 우리나라 곰피 양식장 가운데 수온이 가장 낮아 맛이 쫄깃하고 향이 진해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조상완 기자입니다.
아직 깜깜한 새벽, 한적한 시골 항구에서는 불빛을 환히 밝힌 채 서울로 올라갈 곰피를 싣는 작업이 한창입니다. 아침 해가 떠오르기 시작한 바다 한가운데 작업선에서도 곰피 수확의 추위도 잊었습니다. 요즘 태안 앞바다 양식장에서 수확하는 곰피는 하루 사십 톤으로 소비자들에게 신선하게 공급하기 위해 새벽에 작업이 이루어집니다. 지금 수확하는 이 곰피는 지난해 십일월 포자를 뿌린 것으로 석 달가량 자란 지금이 식감이 가장 좋을 때입니다. 태안 앞바다에서 양식 중인 곰피는 약 육십 헥타로 삼월까지 수확이 계속됩니다.
이 미역을 시작한 지가 아버지 때부터 지금 한 이십 년 넘게 했는데요. 아직까지도 이렇게 미역이 잘 되는 거 보면은 아직 이 하도리 지역은 아직 바다가 청정지역이라고.
특히 태안 곰피는 우리나라에서 가장 수온이 낮은 곳에서 양식하는 것으로 바다향을 머금은 식감이 쫄깃해 최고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아, 전국에서 최고예요. 저기 부산, 전라도 다 오는데 태안게 최고입니다. 아주 맛도 좋고요.
곰피는 다이어트 식품인데다 최근에는 노화 억제 물질까지 함유한 것으로 밝혀져 미식가들뿐만 아니라 찾는 이가 꾸준히 늘고 있습니다. 티제이비 조상환입니다.